샬롬, 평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여름이 어느덧 지나갔고요. 이제는 서서히 날씨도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은 몹시 더웠던 기억이 있는데요. 더운 것은 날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교회 학교의 합창단과 유초등 1부를 비롯한 미라클 700의 수많은 선교 대원들이 복음을 전하는 열정을 보여주었고요. 그 뜨거움을 또 느낄 수 있는 여름이었습니다. 교회 학교의 신촌 소년소녀 합창단 그리고 유초등 1부도 30팀과 31팀이라는 이름으로 그 뜨거운 열정을 함께 했습니다. 그 은혜를 나누기 전에 먼저 준비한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미라클 700의 첫 시작을 우리 신촌소년소녀 합창단이 시작합니다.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주님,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주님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주님, 나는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의 꿈을 함께하고 싶어요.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 계획 나타내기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그 사랑 나타내기를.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안녕히 가세요. 아, no, no, no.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보신 바와 같이 교회학교 아이들이 선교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30팀 합창단 아이들은 일본에 갔습니다. 일본어로 외우고 연습한 찬양을 직접 현지인에게 불러주면서 그들의 마음을 만지고 또 축복했습니다. 31팀 유초등 1부 아이들은 대만에 갔습니다. 복음 제시문을 중국어로 통째로 외웠습니다. 대만에 가서 가장 빈곤한 마을 가운데 한 마을을 가서 직접 노방에서 전도하고 또 가가호호 지문을 두드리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정말 힘이 넘치고 사랑스럽죠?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다음 세대가 소위 말하는 잃어버린 세대가 아니라 진정한 다음 세대로 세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다녀와서 아이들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또 많은 간증이 생겼습니다. 저는 유초등 1부 담당 목사로서 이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저와 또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많이 들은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엄청 엄격하게 했네요. 말씀해주신 분들의 표현을 빌리면 엄청 빡세게 했네요. 어떻게 그렇게까지 했어요? 라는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아이들의 노력과 최선을 칭찬하는 맥락에서 해주신 말씀입니다. 영상을 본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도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칭찬을 마음 편히 쉽게 받아들일 수는 없었습니다. 한 가지 질문이 마음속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엄격하고 또 빡세다고 할까요? 엄격하다, 강하다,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어떻게 그렇게까지 할까? 이러한 말들은 선교에 관해서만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아이들과 또 청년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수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왜 술, 담배를 하면 안 되나요? 원래 진솔한 얘기는 술잔을 나누고 또 맞담배를 피면서 나오는 법인데요. 왜 음란물을 보면 안 됩니까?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인데 이것을 어떻게 끊어냅니까? 또 장년들과 이야기할 때는 이러한 이야기들도 많이 듣습니다. 왜 미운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굳이 애쓰고 또 노력해야 합니까? 세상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 수는 없는 노릇 아닙니까? 더 나아가서 많이 듣는 말씀은 왜 말씀을 매일 읽어야 되느냐? 왜 기도를 매일 해야 되느냐? 왜 전도해야 되느냐? 왜 선교해야 되느냐? 이러한 질문들은 하나님께 얼마나 순종해야 하는지를 재고 따지는 질문들입니다. 물론 순전히 궁금해서 그러한 질문들을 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러나 많은 경우에는 순종의 정도를 재고 따지고 있는 것이며 그 이유는 부담감입니다. 아니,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할 이유가 없다면 엄격하게 순종하기에는 부담스러우니까 그렇게까지 해서 사랑을 좀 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나님을 덜 사랑할 이유를 찾고 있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할 때, 또 주님께 무언가를 드려야 할 때 부담을 느낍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예수님께 사랑을 받을 때는 부담을 잘 느끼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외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정상적인 사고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사랑의 진짜 진심이어야만, 미쳤다고 할 정도가 되어야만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누가 다른 사람을 사랑해서 자신의 외아들까지 내어줍니까?
그러나 신기하게도 우리가 그 큰 사랑을 받을 때는 아무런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아유, 부담스럽게 왜 자기 아들까지 내주면서 사랑한다고 그래요? 아유, 부담스럽게 왜 내 죄를 대신해서 대가를 받는다고 그래요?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대부분 자연스럽게 그 사랑을 받아요. 이것을 인격과 인격의 관계에 비추어 본다면요, 굉장히 비인격적이고 또 비상식적인 관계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는 결혼하실 분들도 계시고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경험이 없다 하더라도 연애의 감정을 충분히 상상하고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정말로 사랑할 때 재고 따지나요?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서 만납니다. 아무리 집이 멀어도 찾아갑니다. 그런데 한쪽이 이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고 또 다른 한쪽이 일방적으로 노력하는 상황이 계속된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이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사랑을 재고 따지며 일방적으로 사랑을 받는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더 웃긴 사실을 말씀해 드리면요. 더 웃긴 사실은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 균형이 무너지고 비정상적인 관계를 평생 유지해 주실 것이라고 막연하게 믿고 행동합니다. 하나님은 또 참으시겠지. 하나님은 또 인내하시겠지. 우리 중 그 누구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떠올릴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내던지면서 나 못 해먹겠다고, 안 하겠다고, 내가 아무리 사랑을 주고 또 줘도 사랑을 받을 줄도 모르는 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십자가 못 지겠다고, 그런 말씀을 하는 모습은 상상조차 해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실 리는 없죠. 그러나 제가 묻고 싶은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나에게 얼마나 당연합니까? 그리고 내가 그걸 얼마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이제 이 문제를 인지하고 또 균형을 잡으려고 한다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정도에 미치지는 못하더라도 나의 최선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라고 한다면요, 나의 최선은 최소한 나의 목숨을 내놓을 만큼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자신의 목숨만큼 소중한 외아들인 예수님을 내어주셨으니까요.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욕심을 버리고 나의 상식을 버립니다. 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나의 욕심과 자아를 버리기로 결정하는 것. 이 고백을 우리는 자아의 죽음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순교라고도 합니다. 꼭 피를 흘려야만 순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순교는 목사님, 전도사님, 간사님, 그리고 직분자들만 하는 직분자들의 고유의 역할이 아닙니다. 순교는 일제강점기나 한국전쟁 같은 특별한 상황에서만 있었던 역사적 유물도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순교한 사람들 가운데 직분을 가진 이가 얼마나 있었습니까? 우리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우리 교단에는 병촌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 교회 앞에 66인 순교 기념탑이라고 하는 기념물이 세워져 있어요. 한국전쟁 당시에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했던 사람들을 기리며 만든 기념물입니다. 그런데 그 66인 가운데 직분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교회 직원 1명, 세례인 14명, 학습인 12명, 구도자 8명, 학생 및 유아 31명. 그때 어린아이들이 무엇 때문에 순교했겠습니까? 그들이 순교를 선택했을 때 그들은 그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교를 선택했을 것입니다. 어떠한 직분이 있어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상황적으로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서 아이들이 그렇게 그 자리에서 죽은 건 아닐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순교는 그리스도인의 기본입니다. 우리는 그 기본을 따라서 자신을 버리고 비우고 또 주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때 나를 비운 곳에 예수님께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제서야, 이제서야 너의 마음속에 나를 받아들일 공간이 생겼구나. 이제서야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겠구나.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나의 질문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내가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라고 한 부담이 가득한 질문은 없어지고요. 예수님께서 이것을 좋아하실까? 기뻐하실까? 라고 하는 사랑과 기쁨이 가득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성경에서 분명하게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난 다음에 다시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엇을 물어보셨는지 기억하시나요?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내 양떼를 먹여라. 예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당신을 사랑하시는지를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네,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한 베드로와 성도들 가운데 오순절에 성령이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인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을 때 상품이 더 나아지고 인품이 갑자기 훌륭해져서 전도자가 되었나요? 없던 스펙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훌륭한 커리어맨이 되어서 전도를 잘하게 되었나요? 갑자기 많았던 나이가 어려져서 체력이 생기고 힘이 생겨서 전도할 수 있게 되었나요? 아니요. 베드로에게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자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모든 말과 행동의 기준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기준이 되면 그때부터 선교는 부담이 되고 어렵고 굳은 결심을 해야만 하는 그러한 일이 아니라, 그런 시험이 아니라 나의 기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성령님이 임한 자는 어떻게 일할까요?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을 보면 성령님이 임한 자가 어떻게 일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어서 이런 말씀도 나옵니다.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2025년 미라클 700이라는 이름이 있어서, 그리고 또 선교팀이 많이 생기고 선교할 수 있는 환경이 많이 조성이 되어서 우리는 선교할 수 있는 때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때를 따라서 많은 성도님들이 선교에 동참해 주셨고, 그 가운데 많은 이들이 은혜를 받고 또 많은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때가 지나고 나면 우리의 시선에서는 또 때를 얻지 못할 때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나의 때가 안 보일 수 있고요. 또 선교와 전도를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교회의 행사가 없으면 또 나의 눈에는 또 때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을 전하는 것에 힘쓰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해서 내가 나의 욕심과 나의 것을 내려두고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결단했다면 언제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고 또 더 나아가서 열방에 선교하는 그런 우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내가 전도하지 않을 이유를 어디서 찾고 있습니까? 또 내가 전도할 이유를 어디서 찾고 있습니까? 전도하지 않는 이유를 찾는다면 그 답은 예수님 밖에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할 이유를 찾는다면 그 답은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 기억하면서 함께 회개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시간 함께 회개의 기도를 올리기 원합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볼 때 예수님을 외롭게 한 부담감이 내 안에 있었다면 이제는 돌이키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나를 목숨을 바칠 정도로 사랑하지만 난 예수님을 그 정도로 사랑하지 못해서 예수님을 멀리하고 예수님을 외롭게 한 나의 기억이 있다면 이 시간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회개하기 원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 지난 올해 한 해 동안의 선교를 돌이켜보면서 선교하는 나의 마음의 동기가 어땠는지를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동기 가운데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닌 직분이 있었다면 회개하기 원합니다. 내가 장로의 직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집사의 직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맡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 라고 하는 직분이 나의 선교의 이유가 되었다면 회개하기 원합니다. 또는 내가 선교로 나가는 것이 그저 남들 보기에 좋아서 하는 것이었다면 더욱 회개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나에게 그저 좋은 경험이 될 거니까 나의 자기 개발을 위한 수단으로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일을 취급했다면 그건 역시 회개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회개하는 이 시간 이 자리에 초대합니다. 이 자리에 오소서. 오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우리 한 명 한 명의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주소서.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